안녕하십니까. 페인트로 세상을 바꾸는 기업 Paintpam 주식회사 대표 김학정입니다. 저희가 만들던 페인트가 스크린 페인트입니다. 빔 프로젝터를 쏴서 영상을 볼 수 있는 스크린 페인트를 주업으로 만들고 있었는데, 여기서 고객들이 스크린 페인트를 칠하고 프로젝터를 쐈는데 무엇을 틀어야 하는가, 어떤 컨텐츠를 틀어야 하는가란 고민을 저희에게 참 많은 상담을 주셨고요. 그러다 보니 저희가 일부 컨텐츠를 만들어 드리고 또 제작해 드리는 이런 사업까지 확장을 하게 돼서 그 확장된 팀이 이쪽 공간에 입주를 하게 됐습니다. 스크린 페인트는 빔 프로젝터를 보통 쏘실 때 스크린을 천막으로 만들어 내린다거나 어떤 형태를 만들어서 혹은 벽에다가 쏘시게 되는데요. 저희는 이제 유리창, 바닥, 벽, 공간에 상관없이 저희 페인트를 칠해서 화질이 좋은 고화질의 혹은 명암비가 높은 이런 스크린을 만들 수 있는 페인트를 제조 생산하고 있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빔 프로젝터 스크린을 걸을 수 있는 자리는 매우 한정적이지만 저희는 페인트이기 때문에 바닥이나 유리나 벽이나 엘리베이터 문이나 다양한 장소에 쉽게 칠을 해서 영상을 만들 수 있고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활용 사례는 사실상 거의 무궁무진하게 확장이 되고 있고 학교를 비롯한 다양한 장소들에서 지금 많이 활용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 공간에 입주하면서 지원을 받아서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 부분이 이제 팽이 게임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이제 아이들이 팽이를 돌릴 때 팽이들이 그냥 돌면서 싸우는, 부딪히는 이런 장면들에 빔 프로젝터로 매핑을 해서 팽이를 따라다니면서 라인이 생기고 부딪히면 충돌이 일어나는 이런 게임을 현재 개발을 하고 있고요. 이 밖에도 다양한 아이디어들, 고객들이 이야기해 주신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계속해서 개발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최근에 많이 저희가 의뢰를 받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박물관을 비롯한 이런 미디어 아트, 실감 콘텐츠 시장입니다. 이쪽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는 미디어 아트라고 하면 그림을 이용해서 만든 작품들도 있을 거고요. 혹은 아이들이 참여해서 놀면서 터치하면서 놀 수 있는 이런 공간에서 참여할 수 있는 실감 콘텐츠들이 있을 건데, 이게 조금 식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콘텐츠의 스토리를 넣은 재미있는 콘텐츠들을 더 만들어서 함께 공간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위치적으로 저희가 기존에 있던 장소는 굉장히 좀 외진 쪽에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찾아주시기가 좀 불편한 점도 있었고, 저희가 무언가 만들어 놓은 결과물 보여드리기가 어려웠는데, 여기서는 저희가 만들어 놓은 결과물을 이제 세팅도 해놨고, 또 대전에서 중심지에 위치하다 보니까 굉장히 빠른 접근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이제 쉽게 접근할 수 있었고, 그래서 비즈니스 더 활발하게 진행이 될 수 있는 장점이 있었고요. 또 이제 저희가 최근에 학교 시장에 본격적인 콘텐츠를 포함한 시스템을 설치하는 의뢰를 많이 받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이런 개발이나 혹은 협력하는 파트너사들 만남도 굉장히 쉽게 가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팽이 개발했던 어떤 컨텐츠 지원하는 사업도 물론 저희한테 큰 도움이 되고 향후 시장의 개발이 도움이 되고 있고요. 다음 달에 이제 진행되는 전시회도 함께 참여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정보문화산업진흥원에서 진행하시는 다양한 사업들, 그리고 이 공간에서 진행하시는 저희에게 도움되는 유익한 많은 일들이 있는데 사실 뭐 일일이 다 나열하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지원을 받고 있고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회의실도 이용해서 많은 회의도 하고 있고 손님들도 모시고 있는데 저희뿐 아니라 여기 입주한 모든 기업들이 이런 큰 혜택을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사실은 뭐 홍보대사까지는 아니어도 열심히 지금 주변 사람들한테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홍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몇 개 업체들도 들어오시려고 시도를 하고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제 그럴 때마다 드리는 말씀은 위치적인 좋은 조건, 회의실이라든지 시설에 대한 좋은 조건들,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저희도 여기에 있기 때문에 저희와 같이 협력해서 무언가 같이 해나갈 업체들이 많이 입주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전형적인 하드웨어 회사였습니다. 페인트를 만들고 제조하고 설치하고. 하드웨어 업체들의 한계는 계속해서 몸으로 뛰어야 수익성도 낼 수 있고 비즈니스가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물론 그게 저희를 있게 만들어준 큰 힘이 되기도 하지만 거기에 소프트웨어, 콘텐츠라는 추가적인 힘이 붙으면서 남들이 할 수 없는 아이디어를 직접 구현해내고 더욱 다양하게 확산해 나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가 직접 개발하는 컨텐츠 또는 저희 협력사들이 개발하는 컨텐츠를 누구나 쉽게 접근하고 이용해 볼 수 있는 플랫폼 역할을 저희가 해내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걸 위해서 하나씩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습니다.